호호. Say 호호호.
호호호.
오빠 뭐해요?
호호호.
오빠 뭐하고 계셨어요?
나?
오빠. 오빠 제가 말 걸면 3초 안에 대답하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이렇게 대답 늦게 하시면 제가 <laughs> 직원, 제가 진짜 주먹 친다고 하셨잖아요.
아, 예.
어, 오빠 지금 저한테 주먹 드신 거예요? 오빠 지금 저한테 주먹 드신 거예요?
그만해라.
<gasps> 박력 있어.
나 기리보이 형한테 배웠다. 그만해라.
박력 섹시해.
야, 그만하라고.
오빠 저희 같이 듀엣해요. 오빠 저희 같이 듀엣해요.
그만하라고.
자, 다 같이 느린 심장박동 부르는 거예요.
야, 그만하라고.
3, 2, 1. 느린 심장박동, 에. 느린 박동. 너네 진짜 말도 에. 날 이제 놔줘. 오빠, 저는 오빠 노래 다 알고 있는데 왜 오빠는 제 노래 모르세요?
Keep calling to me 왠지 묻지 말아주면은 안 돼.
오빠 그냥 오빠 부르던 거 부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저희 아직 어색하잖아요. 맞죠? 사람들이 저희를 자꾸 엮는데 저희 어떻게 해야 될까요, 오빠?
야, 야, 그만하라고.
여기 있어. 오빠, 오빠, 오빠 제가 수염 나도 저 사랑하실 거죠?
야, 응? 수염은 생각해볼게.
<laughs> 뭐라고요, 오빠? 잘생겼어. 저렇게 지 할 말만 하고 지 포커페이스, 지 자신 상태만 생각하는 저 이기적인 자세. 나 저거 너무 섹시해. 나 연애할 때 저런 남자랑 연애할 거야. 너무 섹시해. 어? 웃어주는 거야? 지금 이런 내 모습을 보고도 웃어주는 거야?
뭐 하는 거야?
남성 호르몬이 가득 나와서 내 <laughs> 하관이 수염으로 가득 찼는데도 웃어주는 거야?
야,
오빠, 댓글 보지 말고 나를 봐.
야, 댓글 안 봤어.
댓글 보지 말고 나를 봐.
댓글 안 봤다고.
나 봐.
댓글 안 봤다고.
나 봐.
봤다고.
오빠, 우리 이런 식이면 더 이상 연애 못해.
뭐?
내가 이런 식이면 다 수가 있어. <gasps> 아니, 오빠, 가지 마. 턱선이 너무 섹시해서 보내질 못하겠어. 하리보 나 주려고?
야,
오빠, 어지간히 재미없는 게 아니다, 오빠가. 정말.
너가 더 재미없어.
진짜 알지?
너, 내가
어지간히 재미가 없다, 오빠.
기리보이 형님이랑 하는 거 봤는데, 기리보이 형이 더 재밌어, 너보다.
오빠, 나 진짜 오빠 모든 면들을 다 참았어. 오빠가 아무리 이기적으로 굴든 다 참았는데 이딴 식으로 재미없는 건 못 참겠어. 난 재미에 살고 재미에 죽는 여자.
나 너보다 기리보이 형이 더 재밌어.
고마워. 오빠, 그럼 기리보이님이랑 사겨. 나랑 왜 만나?
<laughs> 할 말 생각하느라 눈알 골라가는 소리가 도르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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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려, 오빠.
어.
눈알 굴러가는 소리가 도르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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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려.
아니, 들어봐.
내가 오빠 말할 때 3초 이상 생각하지 말라고 했지. 3초 안에 대답하라고 했지. 근데 오빠 지금 이게 뭐 하는 거야?
아니, 내가, 알아, 알았어, 알았어. 나 재밌어. 나.
<laughs> 여러분들, 저희 오빠가 좀 모자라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. T, T, I'm like T, T. 저놈 자식 저러고 있는 꼬라지 보니까 내가 억장이 무너지니 안 무너지니. 아들내미 업어 키운다고 내가 그렇게, 그렇게 열심히 쇼미더머니 할 때 뒷바라지하고 내가 그때 진짜 얼마나 열심히 살았는데 저놈의 자식 내가 저렇게 저 꼬라지 저러고 있는 거 보니까 말 하나 제대로 대답 못하는 거 보니까 내가 억장이 무너지니 안 무너지니. 아우, 아우, 내가 진짜.